저는 오늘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서 반란을 당해서 왕위에서 쫓겨나서 지은 시가 되겠습니다. 이 시를 비탄시라고 부르죠. 이 비탄이라는 것은 슬퍼하며 탄식한다 이런 뜻이죠. 다윗은 왕위에서 쫓겨나 도망간 상태에서 너무너무 슬프고 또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를 올렸던 것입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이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주의 성소를 향하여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지금 성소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 다윗이 성전에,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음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이때가 언제일까요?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께서 구속사 시리즈 제삼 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을 저술하셨는데 삼백팔십삼 페이지 보면은 이때가 다윗이 육십일 세입니다. 육십일 세. 주전 구백칠십구 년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칠십 세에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죽기 구 년 전에 육십일 세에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서 왕위를 빼앗겨가지고 광야에 비참한 신세로 도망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를 올렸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비참한 상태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다. 응? 내가 지금 완전히 죽게 됐다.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은 비참한 무덤에 내려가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내가 주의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말 못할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손을 들고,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믿음의 선진들도 손을 들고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믿음의 선진들도 손을 들고 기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모세는 아말렉과 전투할 때 손을 들고 기도하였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죠. 모세가 팔이 아파서 오랫동안 손을 들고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모세를 바위에 앉히고 한쪽은 아론이 손을 들어주고 한쪽은 훌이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말씀 보세요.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 손을 붙들어 올렸죠. 그랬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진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의 손이 높이 올라갈 때 여러분의 가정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이기지 못한다는 거죠. 두 번째, 다윗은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 주의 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또한 시편 백사십삼 편 육 절 말씀을 보세요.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그 마른 땅은 쫙쫙 갈라졌죠. 비가 오면 그 비를 쫙 흡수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마른 땅같이 비를 사모하듯이 주님을 사모하면서 다윗은 손을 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다윗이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을 그 아들 솔로몬이 보았습니다. 신앙이 전수가 된 거죠. 그래서 아들 솔로몬도 아버지 다윗을 따라서 손을 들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자식들이 야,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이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우리 자식들이 잘 되는구나 깨닫고, 여러분의 자식들도 손을 들고 기도하는 자식들이 된다면 그 집안의 앞길은 환하게 열리는 겁니다. 세 번째, 솔로몬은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절 말씀 보세요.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여기 손을 펴서 히브리어 파라스라는 단어죠. 이 파라스는 뻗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 그냥 손을 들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두 손을 쫙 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네 번째로 에스라 선지자는 회개할 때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에스라 선지자는 제이 차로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할 때의 지도자입니다. 주전 사백오십팔 년의 지도자죠. 와서 봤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자를 아내로 취하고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이방인 간의 통혼을 하고 있었습니다. 에스라 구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백성의 지도자들인 방백들과 두목들이 오히려 통혼하면서 죄의 으뜸 앞장섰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선지자가 이 죄를 걸머지고 자신의 속옷을 찢고 겉옷을 찢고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에스라 구 장 오 절 말씀 보세요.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대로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은 손을 들고 기도했고 그 결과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 다윗이 손을 들고 기도했죠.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시편 이십팔 편 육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하나님이 다윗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들으셨대요. 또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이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해서 응답받았다면 우리 전 세계 평강의 성도들도 그냥 기도하지 말고 주를 향하여, 성소를 향하여 기도하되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모든 기도마다 응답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두 번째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왜 손을 들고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항복하는 겁니다. 아, 세상에서도 악한 사람들이 에? 내 얼굴에다가 에? 총을 겨눌 때 손들어 외치면 나도 모르게 번쩍 손을 들지 않습니까? 이 손을 든다는 것은 항복한다는 의미입니다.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께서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삼일 설교하시면서 손을 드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항복한다, 무슨 뜻일까요? 첫 번째로 나는 빈손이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항복의 의미로 손을 들 때 손가락을 주먹 쥐는 게 아니라 피잖아요. 손을 들 때 손바닥을 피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나는 빈손이라는 고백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는 고백이죠. 이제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뜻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겠다는 고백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항복하여 싸우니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나는 하겠습니다. 고백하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는 아버지께서 시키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일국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최고의 권력과 최고의 명예와 최고의 부를 소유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 왕궁에서 도망칠 때는 빈손이었습니다. 그는 머리를 가리우고 신발도 신지 못하고 맨발로 울면서 도망친 것이죠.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도망쳤습니다. 다윗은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최고의 권력과 명예와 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거 하루아침에 다 필요 없는 세상이 오는구나 깨달았습니다. 욥도 어느 날 십남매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태풍이 불어서 기둥이 무너지는데 십남매가 죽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욥은 그때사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구나. 적신, 애가 태어날 때 몸이 붉은색이잖아요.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돌아가는구나. 이걸 깨달았던 거죠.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사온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로다 고백하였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에게 쫓겨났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왕위로 복귀하였습니다. 그리고 인생 말년에 모든 것이 내 건 줄 알았는데 다 하나님 거구나.
우리는 어떻게든 남을 이겨보려고 아등바등 돈을 벌어보려고 다른 사람보다 높이 올라가려고 아등바등 살지만, 야, 다 부질없는 거구나, 다 쓸데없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으로 받은 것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두 손을 들고 손을 펴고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내가 진심으로 빈손이라고 고백할 때 절대 하나님이 우리를 빈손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사백삼십 년 동안 머무르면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얼마나 고통을 받았습니까? 직살나게 일을 시키고 부려먹고 돈 한 푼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계산하고 계시다가 출애굽할 때 빈손으로 출애굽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구속사적으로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고생하고 이 땅에서 고난을 받지만 이 세상 출애굽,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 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이 땅에 부자면 뭐합니까? 하나님 나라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나 이 땅에 가난한 거지랄지라도 아버지 뜻을 위해서 충성한 자에게는 빈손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큰 영광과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나는 아무 힘이 없다는 고백이죠. 응? 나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두 손을 드는 자는 아무런 힘이 없다고 나타내는 것이죠. 다윗은 두 손을 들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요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하나님이 다윗의 힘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팔 절 말씀에서도 여호와는 저희의 힘이시요, 하나님이 힘이 되십니다. 훗날 사도 바울은 신약시대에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자기가 가장 약할 때 가장 강하다고 역설적으로 선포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기록돼 있죠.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가장 강함이니라. 우리가 빈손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복할 때 가장 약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가장 강해지는 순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손을 들고 두 손을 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야, 네가 나한테 항복하는구나. 그래, 이제 내가 너의 힘이 되어주마 약속하시고 도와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믿음의 선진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우리도 손을 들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 여러분의 기도마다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 모든 악한 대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세 번째로, 성도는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손을 들되 높이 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이 절 말씀을 보세요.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도 내가 주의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이 두 구절을 보니까 손을 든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사입니다. 이 나사는 그냥 손을 드는 게 아니죠. 손을 번쩍 높이 드는 겁니다. 다윗은 그냥 손을 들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손을 번쩍 높이 들고 기도했습니다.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첫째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다는 간절함의 표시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다는 간절함의 표시죠. 하나님도 손을 높이 드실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열정을 나타내는 거죠. 이사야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나이다. 하나님이 손을 높이 들고 계시는데 악한 자들은 보지도 않는데요. 그러나 백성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손을 높이 드시는 것은 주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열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을 높이 드시는데 피조물인 우리가 손을 높이 들지 않으면 안 되죠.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들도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대적합니다. 하박국서 삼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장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바다가 손을 높이 들었대요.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들도 손을 높이 들고 이겨보겠다고 대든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도 손을 높이 들고 일하는데 우리가 손을 높이 들지 않는다면 어떻게 사단 마귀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해야 됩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께 힘있게 매달리는 표시죠. 힘있게 매달리는 표시입니다. 세상에서도 힘이 없어 보세요. 아니, 자네 왜 손에 그렇게 맥카리가 없나? 어? 아니, 왜 이렇게 손에 맥이 없어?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아니, 다리가 완전히 풀렸구만. 손이 다 풀렸구만. 응? 손이 다 풀렸대. 맥이 하나도 없대. 응? 아, 기도할 때 바짝 들고, 응? 힘있게 기도해야죠. 이게 손이 다 흐물흐물 풀려가지고, 응? 솔로몬을 대적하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있었죠. 이스보셋. 이 이스보셋이 힘을 얻은 것은 아브넬이 지원해 줬기 때문이에요. 아, 근데 아브넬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갑자기 죽었대요. 이 말을 듣고 이스보셋의 손이 맥이 딱 풀렸습니다. 사무엘하 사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죠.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맥이 풀렸고, 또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하여 왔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그 소식을 듣고 손이 다 약해졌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페르시아 바사가 바벨론을 쳐들어옵니다. 바벨론 왕이 이 소식을 듣고 손이 풀어지고 약해졌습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사십삼 절에 바벨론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점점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손이 약해지고 손이 맥이 풀리고 점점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다급하고 진정으로 간절하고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른다면 그냥 매달리고 기도하지 이 손이 약해지겠습니까? 스바냐 삼 장 십육 절을 명심하세요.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아, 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잖아요. 시온아, 네 손을 좀 늘어뜨리지 말라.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해지고 간절함이 약해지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게 점점 약해지느냐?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 응답이 없다고 낙심하지만 마시고 혹시 내 손이 늘어지지 않았나 한번 돌아보는 가운데 오늘부터는 손을 번쩍 드시고 한번 매달려 기도해 보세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